저는 첫 번째가 제일 취향인 것 같아요. 와, 근데 목이 맛이 갔다. 아, 맞, 여기 귀여운데?
이쁜데 성희롱 글 올리느니 피씨하게 붕탁을 올리라는 좀 이상한 대표님.
붕탁이 허용됐으면은 박병욱 대표님도 박병욱 대표하고 붕탁 올라가도 괜찮다는 뜻일까? 나 조금 궁금해. 궁금해. 과연 박병욱 대표의 붕탁이 올라갔을 때 그는 웃을 수 있을 것인가? 진짜 궁금합니다. 누군가 누군가 황달의 붕탁을 어, 고소당한다고? <laughs> 만들어보자. 그건 고소당할 것 같아요. 웃어 넘길 것 같기도 하고. 티에스는 웃었다고요? 저번에 같이 웃는다고? <laughs> 지리는 붕탁 있다고? 님선이라고. 일단 강등먹이고 추천을 고소가기 날카롭다고? 주소에서 붕탁 영상만 주구장창 나올 것 같다고? 웃겠지. 안 그러면 루리웹이 이런 이미지일까? 비슷한 게 이미 있다고? 요즘은 많이 내려주신 듯. 아, 그런가? 어, 야짜는 고소당하는 어 붕탁은 강 웃음이냐고? 힘센 진이남 같은 거 아닐까? 아, 아마 그렇지 않을까? 어, 연금인데 그냥 웃고 넘기잖아. 아, 그런가? 내가 하면 괜찮아지나? <laughs> 요게이들이 해서 약간 불안한 거라면 내가 하면 괜찮아지나? 어. 어, 웃고 넘기는데 많으신다고? 님선 달려보시나요? 소환당해서 커피 드실 것 같다고? 붕탄칠 생각 머리에 가, 가득하다고? <clears throat> 근데 루니 야짤은 진심, 진심으로 약간 조금 궁금하기는 함. 루니 야짤을 그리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? 어, 어. 루니 야짤에다가 아주 조금의 황달을 섞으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? 에 대한 그런 궁금하, 궁금함이 있습니다. 루니 야짤은 웃어 넘김. 했을 때, 어, 아니야. 박병옥 씨는 유부남이라 안 된다고 하실 수도 있어. 음, 로니 야짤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